오늘은 말라기 마지막 시간입니다. 어, 찾아보니 어, 작년 십일월 십오일에 시작하여서 오늘이 이월 십사일이니 한 만 삼 개월에 걸쳐서 말라기의 말씀을 살펴보고 있습니다. 시간 시간마다 하나님께서 함께 하셔서 여기까지 온 줄로 믿습니다. 지금도 만군의 여호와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심을 믿습니다. 말라기는 만군의 여호와 하나님을 여러 차례에 걸쳐 소개하고 있습니다. 말라기 일 장에서도 이 장에서도 삼 장, 사 장에서도 하나님께서는 스스로를 만군의 여호와라고 소개하십니다. 만군의 여호와라는 말은 성경에서 삼백 회 가까이나 나옵니다. 신약에서도 만군의 주라는 표현으로 나타납니다. 음, 이 말은 전쟁은 여호와 우리 하나님께 속한 것이다 라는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세상의 왕들이 제 아무리 강력하다 할지라도 하나님과 싸워 이길 수는 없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에스겔 선지자를 보호하시기 위하여 산에 가득한 불말과 불병거를 보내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하나님께 간구하면 당장이라도 열두 군단이 넘는 천사를 불러와 싸우게 할 수 있다고 말씀하셨습니다. 누가 맞서 싸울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의 천사가 온 애굽을 두루 다니며 모든 가축과 사람의 처음 난 것들을 다 죽였습니다. 신의 아들이라고 자처하는 애굽의 바로일지라도 자기 아들이 죽는 것을 막을 수 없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싸우시면 누가 버텨낼 수 있겠습니까? 우리 하나님께서는 전쟁에 능하신 주, 모든 군대가 하나님의 손에 있습니다. 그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위하여 싸우십니다. 이러므로 다윗은 골리앗과 맞서 싸울 때에 나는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으로 나간다. 네가 모욕하는 이스라엘 군대의 하나님의 이름으로 내게 나아가노라고 외치며 나아간 것입니다. 맞습니다. 무슨 일이 있어도 신자는 낙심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나를 위하여, 우리를 위하여 싸우시기 때문입니다. 여전히 하나님께서는 세상을 이기십니다. 성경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요한일서 오 장 사 절 오 절 말씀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무릇 하나님께로 세상을 이기는 승리는 이것이니 우리의 믿음이니라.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믿는 자가 아니면 세상을 이기는 자가 누구냐? 아멘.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힘입어 우리가 세상을 이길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말라기 사 장은 그 최종적인 승리의 약속을 한 번 더 우리에게 확인해주고 있습니다. 말라기 사 장의 말씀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입니다. 송아지같이 뛰리라. 우리 일 절부터 삼 절까지 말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불같은 날이 이르니니 교만한 자와 악을 행하는 자는 다 지푸라기 같을 것이라. 그 이르는 날에 그들을 살라 그 뿌리와 가지를 남기지 아니할 것이로되 내 이름을 경외하는 너희에게는 공의로운 해가 떠올라서 치료하는 광선을 비추리니 너희가 나가서 외양간에서 나온 송아지같이 뛰리라. 또 너희가 악인을 밟을 것이니 그들이 내가 정한 날에 너희 발바닥 밑에 재와 같으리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아멘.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이 세상은 영원하지 않습니다. 성경은 여러 곳에서 이 사실을 반복하여 말씀하고 있습니다. 세상을 창조하심으로 시작하신 하나님께서 이 세상의 마지막을 말씀하고 있으신 것입니다. 사람을 창조하신 하나님께서 인류 역사의 마지막을 말씀하십니다. 마지막 날은 반드시 있습니다. 이 날은 용광로 불 같은 날입니다. 모든 것을 다 불태워버리는 날입니다. 악한 자가, 교만한 자가 이 세상에서는 큰 힘을 누리며 떵떵거리며 살아가고 그 누구에게도 방해받지 않는 것 같아 보이지만 하나님의 용광로 앞에서는 지푸라기 같을 뿐입니다. 이 용광로는 쇠도 녹이는 용광로인데 지푸라기가 어떻게 버티겠습니까? 흔적도 없이 다 타버리는데 뿌리와 가지도 남지 않고 다 타버릴 거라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심판하시는 날에는 하나님 앞에서 높아진 사람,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는 악을 행하는 자들은 흔적도 없이 사라질 것입니다. 더 이상 세상에는 악이 흥왕하지 못할 것이며 불공평함이나 불공정함이 없어질 것입니다. 이것들이 악인들의 운명입니다. 이날에 비로소 하나님께서 온전히 다스리시는 세상이 세워질 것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사람들의 운명은 이것과 다릅니다. 이들은 하나님의 이름을 경외하는 자입니다. 참으로 순종하고 참으로 예배하는 자입니다. 이들에게는 심판의 날이 슬픔의 날이 아닙니다. 행복한 날이며 좋은 날입니다.
하나님께서 심판하시는 날은 누군가에게는 소멸하는 불을 만나는 날이지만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들에게는 공의로운 해가 떠올라서 치료하는 광선을 비출 것입니다. 광선이라고도 번역하고 날개라고도 번역할 수 있습니다. 음, 떠오르는 햇빛이 날개처럼 음, 나에게 날아오는 것입니다. 저는 군대에서 아침 점호를 받으면서 해 뜨는 것을 많이 봤습니다. 아, 저는 멋이라고는 없는 사람이라서 아내가 새해 첫날 해 뜨는 거 보고 싶다 하고 하면 어, 예전에 나 해 뜨는 거 많이 봤다면서 예전에 봤던 해랑 새해 첫날에 뜨는 해랑 똑같은 해가 아니냐며 이런 소리를 했었습니다. 이렇게 치료하는 광선이 비추이는 이들의 그, 그 모습이 어떠한지를 성경은 간단하게 이렇게 설명합니다. 외양간에서 나온 송아지같이 뛰리라. 우리나라 문화에서는 어, 외양간은 사람이 사는 공간과 떨어져 있습니다. 하, 하지만 이 성경시대에 <coughs> 이스라엘에서는 이렇지 않았습니다. 성경시대 일반적인 서민들이 사는, 사는 곳은 이 층으로 이루어져 있었는데요. 일 층에서는 소와 양 같은 동물들이 살았고 이 층에서 사람들이 살았습니다. 쉽게 말하면 일 층이 음, 외양간이고 사다리를 타고 올라가면 이제 이 층이 사람 사는 곳이었단 말입니다. 아, 예수님이 태어나실 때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이 층에 사람이 꽉 차서 자리가 없으니 일 층으로 가서 동물들이 잠자는 곳에서 이렇게 나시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은 말 그대로 동물들과 한 집에 사는 셈이었습니다. 그러므로 이 말씀, 어, 외양간에서 나온 송아지같이 뛸 것이다 하는 이 말씀이 오늘날 우리에게 더 이해하기 쉬운 표현으로 바꾸자면 온종일 집안에 갇혀 있다가 드디어 함께 산책하러 나온 강아지와 같다고 하면 비슷할 것입니다. 저는 어린 시절에 마당이 넓은 데서 살았습니다. 좋은 집에서 살았다는 게 아니라 아버지가 일하시던 공장의 사택에서 살았, 살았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방범 겸 어, 영양 보충 겸 해가지고 큰 개를 먹였는데, 그때는 뭐 개를 뭐 씻기고 산책시키고 한다는 생각을 안 하고 살던 시대였습니다. 그래서 긴, 긴 그, 어, 쇠사슬 같은 목줄로 늘 묶어놨었습니다. 마당에. 가끔씩 학교 갔다 와서 동생하고 같이 놀고 뭐 하다가 이제 맨날 똑같은 사람이랑만 놀기도 심심하고 하면은 한 번씩 그 사슬을 풀고 그 목줄을 잡고 이제 바깥으로 나갈 날이 있었습니다. 근데 그 사슬만 풀어주면 그 개가 얼마나 신나게 나가는지 아무리 내가 애써도 따라갈 수가 없을 만큼 좋아라고 뛰쳐나갔던 걸 여러 번 봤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치료의 광선을 비추시면 우리가 이렇게 될 줄로 믿습니다. 사도행전 삼 장에 보면 나면서부터 못 걷는 자가 성전 미문에서 한 푼만 줍시오 하고 있습니다. 아, 이 일로 생계를 유지하고 있었던 사람인데 어느 날 이 사람 앞에 두 사람이 나타났습니다. 베드로와 요한이었습니다. 평소처럼 한 푼만 줍시오 하려고 손을 내밀었는데 이 사람들은 생각지도 못한 선물을 주었는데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이었습니다. 사도행전 삼 장 육 절 말씀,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 참으로 생각지도 못했던 선물을 받았습니다. 자, 이 선물을 받자 어떻게 되었습니까? 삼 장 팔 절 말씀 우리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서서 걸으며 들어가면서 걷기도 하고 뛰기도 하며 하나님을 찬송하니. 아멘. 우리는 모두 하나님으로부터 내가 생각지도 못했던 선물을 받은 사람입니다. 하루하루 일용할 양식을 좀 얻을 수 있을까 싶어서 손을 내밀었는데 하나님께서는 내가 생각지도 못했던 선물을 베푸셨습니다. 나한테는 과분한 선물입니다. 바로 구원과 영생이라는 선물입니다. 하나님의 양자가 된다는 선물이고 하나님께서 나를 사랑하시기로 작정하시고 영원토록 그 약속을 지키실 것이라는 선물입니다. 자, 이 선물을 받은 우리의 가장 정직한 반응은 무엇이겠습니까? 성전 미문에 앉았던 이 사람처럼 걷기도 하고 뛰기도 하며 하나님을 찬송하는 것입니다. 바로 외양간에서 나온 송아지같이 뛰는 것입니다. 내 안에 즐거움이 너무너무 크고 좋아서 막 소리도 지르고 춤도 추고 해서 즐거운 마음이 사라지지 않습니다. 인생을 살면서 이렇게 즐거워 본 적이 있으십니까? 저는 군 생활을 다 마치고 나오던 이천 년 사월 팔일 얼마나 발걸음이 가벼웠는지 모릅니다. 장가 가던 날도 얼마나 씩씩하게 걸어갔는지 모릅니다. 아들이 태어나던 날도 얼마나 좋았는지 모릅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주시는 치료의 광선은 이것과 비교할 수도 없을 만큼 우리를 더 뛰게 할 것이, 할 것으로 믿습니다.
이 영생의 감격이 회복될 것입니다. 내가 처음 하나님을 만났던 그때의 마음이 가득하게 될 것입니다. 바로 이것이 천국의 기쁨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이렇게 즐겁고 행복했던 적이 있으시죠? 이것이 바로 이 땅에서 천국을 맛보고 연습하는 것입니다. 천국에서의 즐거움이 바로 이런 것입니다. 외양간에 갇혀있다가 풀려나온 송아지처럼 뛸 것입니다. 자, 또 하나 하나님께서 약속하십니다. 심판의 날이 오면 우리가 악인들을 밟을 것입니다. 이 악인들이 지금은 난다, 긴다 하면서 우리의 마음을 아프게 하고 눈물 나게 하지만 하나님의 날에는 우리 발바닥 밑에 재가 될 것입니다. 모든 눈물을 씻기시고 그 아픔을 위로하실 것입니다. 모든 신자들의 신원의 날, 소망의 날, 위로의 날이 바로 이 날입니다. 예수님께서 다시 오시는 날입니다. 하나님의 심판의 날이 불신자들에게는 죽음의 날, 징벌의 날, 무서운 날이지만 우리 성도들에게는 기다려지는 날로 믿습니다. 마라나타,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창세전부터 우리를 사랑하시기로 작정하시고 비록 지금의 우리의 모습이 하나님 보시기에 이쁘지 못한 것이 많지만 그 모든 것에도 불구하고 끝까지 사랑하시는 하나님, 우리와 영원토록 함께 하실 하나님을 믿는 믿음과 소망으로 살아가시기를 원합니다. 우리 하나님 살아계십니다. 자, 그 다음 이 번입니다. 율례와 법도를 기억하라. 우리 사 절 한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너희는 내가 곧 율례와 법도를 기억하라. 아멘. 이러한 믿음과 소망으로 살아가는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당부하시는 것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명령인 율례와 법도를 기억하라는 것입니다. 이 율례와 법도는 이스라엘의 출애굽 당시 호렙산에서 하나님이 모세를 통해서 주셨던 모세의 율법을 일차적으로 말하는 것이고요. 범위를 더 넓혀서 생각한다면 지금 우리 손에 있는 성경 말씀 전체를 말합니다. 이스라엘과 다른 이방 민족이 다른 점은 다른 곳에 있지 않습니다. 이들의 혈통이 더 우월해서가 아닙니다. 히브리어라는 말을 써서 그런 것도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그 율례와 법도에 순종한다는 점이 이방인과 이스라엘을 구별하고 있습니다. 이것을 성경은 거룩이라고 합니다.
이방인은 아무거나 다 먹지만 이스라엘은 하나님께서 먹으라 하신 것만 먹습니다. 이방인은 나무와 돌을 깎아 만든 석상에 절을 하고 예배하지만 이스라엘은 우상을 만들지도 섬기지도 않습니다. 이방인은 스스로의 유익을 위하여 스스럼 없이 거짓을 말하지만 이스라엘은 마음에 서원한 것은 해로울지라도 변치 않습니다. 이처럼 율법을 지키는 것은 이스라엘을 세상과 다르게 하는 도구였습니다. 이리하여 하나님께서는 이들이 율례와 법도를 순종할 것을 요구하십니다. 말씀에 순종할 것을 요구하시고 하나님께서 거룩하신 것처럼 이들도 거룩할 것을 요구하십니다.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하나님을 더욱 믿는 것, 더욱 사랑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더욱 사랑하려면 어떻게 해야 합니까? 성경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요한일서 오 장 삼 절 말씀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은 계명들을 지키는 것이라. 아멘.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은 하나님의 말씀을 지킵니다. 우리 모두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믿음으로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서 영적인 이스라엘이 되었습니다. 이러므로 우리도 이렇게 말씀의 사람들이 되기를 소원합니다. 이제 우리는 이 모든 율법을 문자적으로 지킬 필요는 없습니다. 아니, 이제는 이렇게 하면 안 됩니다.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우리를 해방하였기 때문입니다. 이리하여 우리는 율법에서 자유하게 되었습니다. 사람이 의롭게 되는 것은 율법의 행위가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하나님께서 선물로 주시는 것이므로 더 이상 율법에 연연하지 않습니다. 율법을 지키는 것 그 자체가 더 이상 나의 자랑이 아닙니다. 나의 의를 세워가는 과정도 아닙니다. 하나님의 은혜에 대한 나의 감사의 표현일 뿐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제 더 이상 난지 팔 일 만에 할례를 받거나 소나 양의 피로 제사를 드리지 않습니다. 하지만 율법의 정신은 여전히 살아 있습니다. 할례는 마음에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금식은 흉악의 결박을 풀어주고 멍에 줄을 끌어주며 압제당하는 자를 자유케 하기 위하여 모든 멍에를 꺾는 것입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로 말미암아 영원한 생명을 얻은 우리에게 꼭 필요한 것이 나를 살리신 예수님을 닮아가는 것입니다. 모든 신자의 삶의 목표는 예수님을 닮아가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성품을 닮아가는 것입니다. 그 온유함과 사랑 많으심을 본받는 것이 우리 평생의 숙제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너 세상에서 얼마 벌다 왔냐라고 묻지 않으실 것입니다. 얼마나 오래 예수 믿었느냐고 음, 묻지 않으실 것입니다. 얼마나 예수님을 닮았냐 하고 물으실 것입니다. 물론 평생을 애써도 예수님처럼 되지 않을 것을 알지만 그럼에도 그 은혜에 감사하여 이렇게 살아가기 위해 애쓰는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의 예배이고 감사입니다. 우리 모두 더욱 감사하는 자가 될 수 있기를 원합니다. 감사하여서 예배하고, 감사하여서 말씀 듣고, 감사하여서 순종하고, 감사하여서 헌신 봉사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입니다. 돌이키지 아니하면 우리 오 절 육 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보라, 여호와의 크고 내가 선지자 엘리야를 너희에게 보내리니 그가 아버지의 마음을 자녀에게로 돌이키게 하고 자녀들의 마음을 그들의 아버지에게로 돌이키게 하리라. 돌이키지 <clears throat> 내가 와서 저주로 그 땅을 칠까 하노라 하시니라. 아멘. 하나님께서 심판하시기 전에 선지자 엘리야를 보내시겠다 말씀하십니다. 그가 아버지의 마음을 죄송합니다. <laughs> 아버지의 마음을 자녀에게로, 자녀들의 마음을 아버지에게로 돌이키게 합니다. 즉 이스라엘 백성에게 회개하라고 선포할 것이니 이때 정말로 돌이켜라고 마지막으로 경고하는 말씀입니다. 참으로 이 말씀이 응하여서 하나님께서 예수님에 앞서 세례 요한을 보내셨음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마가복음 내 말씀 우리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르시되 엘리야가 과연 먼저 와서 모든 것을 회복하거니와 어찌 인자에 대하여 기록하기를 많은 고난을 받고 멸시를 당하리라 하였느냐. 그러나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엘리야가 왔으되 기록된 바와 같이 사람들이 함부로 대우하였느니라 하시니라. 아멘. 맞습니다. 이렇게 엘리야가 왔으나 이들이 순종하지 아니하고 회개하지 아니하였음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이렇게 말라기는 경고로 시작하여 경고로 마무리됩니다. 말라기는 나라가 망하는 그 역사의 아픔 가운데서도 힘겨운 포로 생활 가운데서도 믿음을 잃지 않고 마침내 약속의 땅, 땅에 와서 성전을 재건하고 신앙의 회복을 이뤄낸 위대한 믿음의 백성들에게 하시는 하나님의 경고입니다. 네, 하나님의 칭찬이 아니라 하나님의 경고입니다. 어려움 가운데서도 하나님을 위하여 놀라운 일을 이뤄낸 이들을 향하여 하나님께서 칭찬하시고 위로하시고 다독여시는 것이 아니라 경고하고 있으십니다. 왜 그러합니까? 이제까지 말라기를 읽어본 우리들은 알 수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의 중심을 살피시는 하나님께서는 이들의 마음속 깊이 숨어있는 생각을 아시고 이들이 하고 있는 종교적 행위의 진짜 원인을 다 알고 있으시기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스스로 아주 믿음을 잘 지키고 있다고 생각했지만 아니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있다고 생각했지만 아니었습니다. 하나님께서 더 이상 자기들을 상관하지 않는다고 생각했지만 아니었습니다. 하나님께서 말라기 선지자를 통하여서 이들에게 경고하십니다. 이 모든 말씀에도 불구하고 이들이 변화되지 아니하면 하나님께서 심판하실 것이다 고 말씀하십니다. 하지만 이때까지 우리가 읽어온 것처럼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의 말씀을 전혀 이해하지 못하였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신다고 하는데 어떻게 우리를 사랑하시나이까? 우리가 이렇게 열심히 예배드리고 있는데 어떻게 하나님을 멸시하였습니까? 우리가 이렇게나 말씀에 순종하고 있는데 어떻게 하나님을 어렵게 힘들게 하였습니까? 자꾸 하나님께 돌아오라고 하시는데 우리가 어떻게 하여 돌아가겠습니까? 우리가 언제 무슨 말로 하나님께 대적하였습니까? 라는 등등의 말로 반문하고 있습니다. 성령 하나님께서 역사하셔서 이 말라기의 말씀이 세계 교회사에 유례가 없는 위대하고도 놀라운 부흥을 이룩한 우리 한국 교회에 하시는 말씀으로, 또 우리 삼락 교회에 하시는 말씀으로, 또 여기 앉아있는 나에게도 동일하게 말씀하시는 경고의 말씀으로 새겨지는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더 이상 하나님의 은혜에 만족하지 못합니다. 은혜 말고 다른 것도 필요합니다. 나를 살리시는 은혜는 당연히 하나님께서 베푸셔야 하는 것은 물론이거니와 이왕 은혜 베푸시는 것, 건강도 주시고 물질도 주시고 장수도 주셔야 합니다. 이 어렵고 각박한 세상에서 지금 내가 하나님께 이만큼 해드리고 있는데 하나님께서 나한테도 뭐 좀 해주시는 게 있어야죠 하고 생각합니다. 날마다의 만나에 싫증이 났습니다. 처음에는 황홀할 만큼 맛있었는데 이제는 박한 식물, 맛없는 음식으로 바뀌었습니다. 이전에는 오직 예수만으로도 만족하고 충분했는데 이제는 마늘, 파, 부추 같은 각종 세상의 향신료도 있어야 합니다. 세상에서 좀 어, 힘도 발휘하고 싶고 좀 더 중요한 사람으로 인정받고 싶습니다. 나의 모습이 이중적입니다. 예배 드릴 때의 모습과 가정에서의 모습이 다릅니다. 예배 드릴 때의 모습과 직장에서의 모습이 다릅니다. 예배 드릴 때의 모습과 세상에서의 모습이 다르지만 거기에 대해서 어떠한 위화감도 없습니다. 당연히 다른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어, 내가 교회에 와서는 온유한 직분자인데 밖에서는 화도 잘 내고 싸움도 잘합니다. 가끔씩 새생명 축제 같은 날 하면 한두 명 응, 데려옵니다. 이만하면 할 것 다 했다고 스스로 생각합니다. 하지만 날마다 일상생활 가운데서 내 삶을 보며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예수를 알게 될 것이냐 하는 생각은 전혀 없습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진정한 예배의 마음은 사라지고 예배의 껍데기만 남아있는 이런 우리들에게 하나님께서 경고하십니다. 돌이키지 아니하는 자에게는 심판이 있을 것입니다. 이 문제를 해결하는 단 하나의 방법은 하나님이 어떠한 분인지를 다시 알아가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에게 내게로 돌아오라 하시면서 힘써 여호와를 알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하나님께서 영원토록 변하지 아니하심으로 우리에게는 소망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나를 얼마나 어떻게 사랑하시는지를 알면 은혜가 회복됩니다. 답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뿐입니다. 말씀을 마무리합니다. 말라기는 수천 년의 세월을 넘어 오늘을 살아가고 있는 우리에게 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은 지금 우리에게 은혜를 회복할 것을 말씀하십니다. 예배를 회복할 것을 말씀하십니다. 만군의 여호와를 의지하고 즐거워할 것을 말씀하십니다.
오늘 이 말씀에 나를 비추어 보기를 원합니다. 내 안에 은혜가 메말라가 있는 것은 아닙니까? 나의 예배가 무덤덤하고 냉랭해진 것은 아닙니까? 헌신이 아깝게 느껴지고 헌금과 봉사가 귀찮아지는 것은 아닌지 생각합니다. 이 시간에 같이 간구하고 부르짖고 나아가길 원합니다. 하나님, 나에게 은혜를 주옵소서. 하나님, 우리 가정에 은혜를 주옵소서. 하나님, 우리 부천 삼락교회에 은혜를 주옵소서.